이렇게 판정으로 가는 시합은 아무래도
저 개인적으로 제가 지도자 입장에서 많이 봐주지 못한 점에 대해서 많이 미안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세미프로 입식 라이트급 마이너스 칠십 점 사 킬로그램
제가 반성을 해야죠.
머리 박어. 머리 박어.
블루코너 김도현 입장.
자, 두 번째 경기.
자, 세미프로 두 번째 경기는 자, 천안 강성 멀티짐의 김도현 선수와 성남 설봉체육관의 이름 뭐죠? 김호성 선수.
어, 두 체육관 다 명문 체육관이죠. 전통의 명문 체육관.
제가 알기로는 두 친구 다 와코 킥복싱 협회에서 활동을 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아, 댓글이, 댓글이 많이 보이지만 비탈리 화이팅, 비탈리 화이팅.
제가 댓글을 볼 새가 없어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어,
아, 첫 번째 지금 홍, 청코너, 청코너 김도현 선수 입장했습니다.
김, 어, 김도현. 김도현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화장실에서 잠깐 만났는데 재밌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김호성 입장.
정경호 학생회장 출신이에요.
아, 그래요?
저, 와, 예.
공부를 엄청 잘하겠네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오늘 또 여자친구도 데려왔네. 재수, 재수 없죠.
원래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운동도 잘합니다.
재수 없어요.
근데 정교 회장인데 문신이 저렇게 살벌하게 있네요.
정경 회장인데 학교에서 이, 싸움까지 잘했나?
아, 문신으로 약간 위협적으로 정교 회장을 할 수 있나요?
뭐, 뭐지? 아, 뭐, 뭐, 머리 좋은, 뭐, 그렇겠죠, 뭐.
제이 경기
자,
하여간 부럽네요.
함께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홍코너, 홍코너 김호성 선수도 입장했습니다.
블루코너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체중 칠십 킬로그램, 강성 멀티짐 소속 김도현 선수
자, 청코너의 김도현 선수는 아마추어 사 전 삼 승 일 패.
성남설봉, 성남,
소개하겠습니다.
홍코너의 김호성 선수는 아마추어 삼 전 삼 승 전승이고요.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신장 백팔십일 센티미터, 체중
프로는 오 전 사 승 일 패입니다.
전적들이, 전적들이 좋네요.
칠십 킬로그램, 성남 설봉 소속 김호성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적으로 봤을 때는 김호성 선수가 앞서고 있지만, 아, 김도현 선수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오퍼를 어, 확정을 했거든요.
본경기 심판은 백종관 심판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양 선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호성 선수는 잘생겼죠?
두,
네, 두 선수가 다 잘생겼네요.
도현 선수는 스타일이, 아유, 뭐, 잘하나요? 제가, 예, 영상을 못 봐가지고.
김도현 선수요? 아, 제 영상을 조금 봤지만 약간 특이한, 약간, 어, 약간 지금 어, 스탬핑을 하는 걸 보면 약간 이제 어, 스텝이 좋고 킥을 좀 쓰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해요.
변치? 어. 호, 그럼 호성 선수는,
아, 근데 김도현 선수 시작하자마자 가드가 많이 내려와 있네요.
아이,
이제 기본기에 대한 어떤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는 기준.
호성 선수 태권도 했나요?
아, 김호성 선수 어, 슈퍼맨 펀치.
태권도 했네. 발차기가 좋네요. 스텝, 스텝이, 아, 태권도 스텝이 좀 나오는데, 태권도 했나요, 호성 선수?
김호성 선수 태권도 출신입니다.
아,
아, 선수한테 좀 관심을 가져주세요. 김세기 선수.
제가 좀 바빴어요. 화요일에 체육관 이전을 하면서 제가 좀 바빠서 선수들의, 선수들을 잘 영, 자료를 못 봤어요.
아, 김도현 선수 피하는 동작은 좋은데 살짝 살짝 눈을 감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들어올 때.
어이. 아, 클린 히트 들어갔습니다.
자, 위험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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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죠.
라이트가 꽂혔고요. 김호성 선수한테.
왼손 저거 무섭거든요.
좋습니다. 아, 하이킥, 하이킥 잘 막았습니다.
왼손. 지금 초반 양상은 아무래도 호성 선수한테 조금씩 말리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렇죠.
자, 방금도 스트레이트 들어갔죠, 왼손.
하지만 김호성 선수가 안정적으로 케이지 중앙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장기전으로 봤을 때는 김호성 선수가 앞설 수도 있어요. 아, 뒷발 로우 킥, 뒷발을, 뒷발을 때리고 있습니다.
아,
로우 킥이.
도현 선수 좀 더 자신있게 여자친구 왔어요. 여자친구 경기장에 여자친구 있습니다.
자, 김호성 선수 왼발잡이인 것 같습니다. 저 왼발 킥이 아, 김도현 선수의 오른 다리에 주요하면 굉장히 데미지가 있습니다.
어, 방금 왼손 좋았어요. 도현, 자, 훅 걸렸죠, 걸렸죠.
아, 주먹!
충격 있어요, 충격 있어요, 충격 있어요.
아, 주먹 싸움 좋았습니다.
지금, 지금 조금 더
네, 서로 머리가 돌아가, 돌아갈 정도로 주먹 싸움을 했습니다. 아, 하지만 크게 데미지는 없었고요.
상대가 충격을 입었을 때 조금 더 대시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어, 경력이 별로 많지 않은 선수다 보니까 상대가 데미지를 입었는지 판단을 잘 못하고 있어요.
네, 김호성 선수는 좀 더 다양한 킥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자, 태권도 출신이기 때문에 하지만 스텝은 아주 안정돼 있습니다.
호성 선수가 어느 순간부터 너무 뭐 훅을 맞아서 그런지 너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김도현 선수 가드가 좀 내려가 있지만 아주 기본기가 좋은 선수 같아요. 그리고 기세가 있습니다. 기세가.
아, 도현이 기세 올라가죠. 여기서 기세 뺏기면 호성이 힘들어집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현이, 김도현 선수가 중앙을 잡기 시작했어요.
네네네, 그냥 네. 자, 케이지에서 나와야죠. 아, 중앙이 바뀌었네요.
중앙에 박혔어요.
예, 중앙을 점령하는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박혔습니다. 자, 호성이는 킥을 조금 더 살려줄 필요가 있어요. 어, 왼손.
아, 클린 히트 들어간다.
야, 걸렸어요.
아, 좋았어.
왔어, 들어왔어요.
김호성 선수 데미지 크게 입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몰아붙여요. 몰아붙여야 돼요.
김호성 선수 데미지 크게 입었습니다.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김호성 선수 정신 차려야죠.
네.
자, 브레이크 빨리 브레이크. 엔젤스 파이팅은, 자, 엔젤스 히어로즈는 브레이크가 타임이 빠릅니다.
자, 김호성 선수 공이 살렸어요. 공이.
아, 김호성 선수 마지막에 마지막에 데미지 크게 입었습니다.
김호성 선수 공이 살렸죠. 김호성 선수 누가 누가 봐도 공이 살렸어요. 아유, 운 좋네.
어, 김도현 선수 가드가 내려가 있지만 상대방을 때릴 때는 눈을 똑바로 뜨고 때리고 있어요. 아, 어린 선수들이 대단합니다.
김도현 선수가 오늘 여자친구가 와서 처음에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KIMHOSUNG 선수도 왔지 않을까요?
아, 아, 쟤도 잘생겼네.
두 선수 다 뭐 잘생겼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있을 것 같은데, 김호성 선수, 김호성 선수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회복해야죠. 근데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충분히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방 회복하죠. 스물한 살, 스물세 살입니다. 양 선수.
저 나이 때는 뭐 충전지니까. 재길 씨나 재길 씨나 우리는 이제 일회용, 일회용.
아, 저희는 좀 힘들죠.
저희는 충전이 잘 안 되죠.
저희는 완전 약골이죠, 지금은.
저희는 뭐 일회용이니까 얘들 뭐 이 친구들이 아마 충전지니까 금방금방
아, 갑자기 고영빈 하트가 떴네요. 네, 윤주원 씨. 윤주원 씨.
고영, 고영빈이 어디 있어?
자, 김호성 선수가 얼마나 회복을 했는지.
아, 고영빈, 아, 이천수.
다시, 어, 스텝이 살아난 걸 보니, 어, 조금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눈, 눈이 좀 살아났어요. 눈이. 김호성 눈이 살아났습니다.
자, 김도현 선수는 다시 잡으러 갈 텐데요.
자, 일 라운드랑 일 라운드로 초반이랑 정말 틀리게 도현 선수 스텝이 살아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중앙을 잡아요.
어, 양 선수 다 아직 체력적인 건 좋아요.
자, 이
어, 스텝이 살려 있, 살아있기 때문에.
아, 지금 눈빛에서 김도현 선수 눈빛에서 자신감이 넘쳐요.
어,
지금 위험합니다. 지금 위험합니다.
아, 로우 킥 좋네요. 인사이드 로우 킥 좋습니다.
호성 선수 말은 그렇죠.
아, 나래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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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도의 나래차기.
저런 거요. 호성 선수 저런 걸로 끌어야 돼.
아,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양 선수 고개를 숙이고 난타전 해야 됩니다. 자, 이 고개를, 아, 킥을, 아, 태권도 킥, 아, 킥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킥을 살려야 돼. 그렇게 킥을. 그렇죠.
하이킥, 아, 역시 태권도, 역시 태권도.
당황해요. 도현이 당황합니다. 도현이 당황해.
아, 주먹 맞았습니다.
들어가요. 펀치 들어가네.
다시, 아, 김도현 선수가 주먹을 클린트 시키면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야지. 도현아 지금 들어가야 돼. 도현아 들어가야 돼. 회복합니다.
아,
호성이 회복합니다.
이게 바로 치고받는 입식의 매력이죠.
호성이 호성이 발차기 킥 들어가야 돼. 호성이 킥 안 돼.
아, 방향을 타고 있습니다. 양 선수가 지금 사우스포와 오소독스.
호성 선수 킥, 킥 줘야 돼. 킥 줘야 돼. 그렇죠.
자, 방향을, 방향을 잘 타야 됩니다.
또 뒤로 빠지면서 조금만 킥 줘야, 또 킥 줘야 돼.
방향을.
또 킥 줘야 돼요. 호성 선수. 아, 나 지금 왜 세컨 보냐?
자, 먼저, 먼저 방향을 점령해야 될 겁니다. 김호성 선수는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되고, 김도현 선수는 왼쪽으로 움직여야 될 겁니다.
아, 저, 저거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나 왼손잡이가 너무 싫어. 반대로 돌아, 난.
과거에 제가 저거를 많이 좀 연구를 좀 많이 하고 많이 썼거든요.
얼마나 맞았는지 알아.
왼손잡이랑 좀 많이 붙었어서. 어, 방향이 있습니다. 오른손잡이와 사우스. 아, 하이킥!
걸려. 좋습니다.
이게 무슨 오백사십 도인가요?
저런 킥 좋아요. 저런 킥 좋아요.
아, 역시 킥이 화려합니다.
다.
아주 매력적인 선수예요.
예.
아, 김도현 선수 주먹.
도현 선수, 김도현 선수 거리를 주면 안 돼요.
아, 약간
김도현 선수 펀치가 계속,
머리가, 머리가 들리고 배가 먼저 들어가면 주먹 거리가 잘 안 맞습니다.
김도현 선수, 도현이 펀치 계속 재미를 보거든요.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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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을 발바닥을 딱 잡고 주먹을 뻗어야 됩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자,
자, 지금 이 라운드 들어서 김호성 선수의 킥이 엄청 주요하고 있습니다.
김도현, 김도현 자신의 주먹을 믿어야 됩니다.
아, 킥! 어, 킥이 쭉쭉 올라갑니다.
자신의 주먹을 믿어야 됩니다.
아, 역시 지금 아, 킥에 자신이 붙어서 킥에 자신이 붙어서 아, 자, 김호성 선수 킥에 자신이 붙어서 지금 태권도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거기서 자, 김도현 선수 자신 주먹을 믿어야 됩니다. 주먹을 믿어야 돼요. 거리 주면 안 됩니다.
방향, 방향, 방향!
주먹을 믿어야 돼요.
아, 방향. 자, 하이킥 또 하이킥.
거리, 거리 주면 안 돼. 도현이, 김도현 선수 거리 주면 안 돼.
어, 다리가 역시. 자, 아, 전략을 좀 바꾼 것 같아요. 전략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주먹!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자기 주먹을 믿어야 돼요.
김호성 선수 상대가 들어올 땐 고개를 숙여야 되죠.
자, 턱을 당기고 한두 방 주더라도 주먹으로 가야 됩니다.
아, 이 라운드는 주먹과 킥의 싸움이었습니다.
김도현 선수.
김호성 선수 완전 어, 킥으로 전략을 완전 바꿨습니다.
그렇죠.
네.
김호성 선수 같은 경우는 좀 킥을 좀 더 다양하게만 줘도 얼마든지 리드를 내갈 수 있는데 자꾸 아껴요.
네네네. 네.
그건 뭐 돈 나오는 것도 아닌데 자꾸 아껴.
좀 더 태권도스러운 다양한 발차기, 어, 킥에 대한 멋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김도현? 김도현? 학생, 학생회장.
김도현 선수.
아, 쟤는 자기 주먹을 더 믿어야 돼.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싸움으로 학생회장 하지 않았을까. 그 동네가 그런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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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산이나, 아산이나 천안이나.
아산, 아산 공부하는 스마트 도시죠. 스마트 아산. 아, 그, 갑자기 근데 공부하는데 노재길 선수 공부 잘했나?
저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 아, 그렇지, 아.
<laughs> 옛날엔 못했는데 어, 지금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사람은 생긴 거랑 틀리죠.
격투기 공부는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아, 아 마지막 삼 라운드, 삼 라운드.
자, 마지막 삼 라운드.
자, 삼 라운드.
강하게 전의를 다질 필요가 있어요.
삼 라운드 양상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기대, 기대가 되는 경기예요. 마지막 기대가 가는 라운드. 그렇죠.
아, 양 선수 스포츠맨십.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인사를 하고, 딱 킥!
자, 자, 저 호성 선수 발차기 킥 더 살려야 돼요.
그렇죠. 완전 킥으로 바꿨어요, 김호성 선수. 네.
다양하게. 그렇죠, 다양하게.
아, 킥! 아직까지 양 선수 다리에 데미지는 없기 때문에, 아!
걸려요! 하이킥 걸려요!
하이킥 들어갑니다, 하이킥!
하이킥 들어갑니다.
우와!
야, 이거 회복 힘듭니다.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단, 데미지가.
자, 회복 힘들어요. 회복 힘들어요. 턱에 걸, 턱에 들어갔거든요.
아, 빨리 회복을 해야 될 텐데요.
야, 회복.
데미지가 조금 상당합니다.
야, 아, 야, 저 맷집, 맷집 상당한데요.
아, 김호성 선수 대단합니다. 지금
지금 회복하나요?
이 경기는 세미 프로로서 정강이 보호대를 차고 있지만 하이킥으로 정확하게 클리닉가 들어왔습니다.
자, 김도현. 자, 김도현 선수 대시 들어가야 돼.
역시 킥! 역시 킥! 더, 더 다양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김도현 선수 주먹으로 대시 들어가야 돼.
어, 좋습니다.
거기.
자, 김호성 선수.
턱. 그렇죠, 그렇죠.
아, 사이드 돌고요.
그게 정답이에요.
스텝이 좋습니다. 스텝이 좋습니다.
주먹으로 계속 몰아야 됩니다.
자, 하지만 김도현 선수, 김도현 선수도 살아났습니다.
거리 주지 말고 그럽니다. 그거. 도현 선수 주먹 좋거든요.
아, 얼굴이 크게 불러, 부어 오르고 있지만,
자기 주먹을 믿어야 돼. 도현아, 네 주먹을 믿어.
주먹, 도현.
광대에, 광대에 데미지가 크게 들어갔네요. 지금 얼굴이 부어 오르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 정말 재밌고 멋진 게임 하네요. 멋있다.
김도현 선수 정신을 조금 차렸지만 그래도 데미지가 있을 거예요. 저 정도 부어 오르면 통증이 있습니다.
아나, 아나골절이, 아나골절이 걱정되네요.
아, 좋습니다.
아나골절 하면 또,
제가 볼 땐 안와골절 위치는 아닌 것 같고 광대 옆쪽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혹이, 혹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런
아, 킥! 아, 김호성 선수 아직 킥이 많이 살아있습니다.
아나골절은 뭐 노재길 선수가 잘 알죠?
네. 아, 안와골절 전 수술을 안 했죠.
에? 깨지지 않았어.
시합 못할까봐.
아,
하지만 요즘에는, 요즘에는 안와골절 수술은 너무나 어, 빈도가 잦기 때문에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깨지고 그때 시합 나온겨?
아, 깨지고 계속 시합을 뛰고 있죠, 뭐.
미쳤구나.
아, 좋습니다.
자, 저런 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김호성 선수의 킥거리인데요. 김도현 선수 더 들어가야 됩니다.
아, 도현 선수 주, 자기 주먹을 더 믿어야 돼요.
김도현 마지막, 마지막! 얼마 안 남았습니다.
김도현 선수 주먹을 믿어야 돼요.
아, 김호성 선수.
자, 여기서 김도현 선수가 하이킥 하나 주는 거 변칙으로.
아, 방향을 타고, 자, 김호성 선수는 지금 체력을 조금 아끼고 있어요. 어, 제가 봤을 때 대회사 입장에서는 조금 더, 어, 다양한 킥, 그렇죠.
자, 호성 선수가 가드가 떨어지거든요.
아, 다시 난타전 시작합니다. 난타전, 난타전 끌고 갑니다. 김도현 선수.
그렇죠.
난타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기 때문에.
야, 조금 늦었어요. 조금 더 일찍 시작했어야 돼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모든 걸 다 태워야 됩니다. 야, 저 하이킥은 진짜 명품이네.
조금 더 들어갔어야 돼요. 진작 조금 더 일찍.
역시 왼발 잡이에 왼발 킥은 무섭습니다. 아, 피까지 나오면서 커팅까지 일어났습니다.
아, 커팅 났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지만, 자, 커팅까지 나고, 아, 김호성 선수 상당히 좋아요.
커팅 났습니다. 멋있네. 도현아 멋있다. 야, 잘한다.
킥, 지금, 아, 김도현 선수가 계속 들어가다가 힘이 조금 빠진 것 같습니다.
어휴.
자, 고개를 숙여야지 좀 위험함이 덜하고요. 아, 킥! 아, 진짜 킥이 아직 너무 많이 살아있어요.
아, 근데 무릎, 무릎이 없나요? 룰에?
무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ANGELSHEROES 입식 대회는 양손 클린치에서 무릎을 제한하기 때문에 네.
예. 예.
양손 클린치 상황이 잘 오지 않습니다. 푸시하고 계속 때리고.
아니, 너무 많이 숙이는데 한번 무릎을 한 번씩 좀 올려만 줘도 재미를 볼 텐데.
아, 제가 봤을 때 이 두 친구는 와코 킥복싱 협회에서 활동하는 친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에 대한 기술을 조금 더 많이 트레이닝이 안 됐거나 아니면은 어, 본인들이 좀 제한된 시합을 나가지 않았을까, 기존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코 디, 와코 뒷담화
와코 뒷담화가 아니고 거기 룰이죠. 어, 와코 킥복싱은 룰이 있, 이 스포츠는 룰이 다 있습니다.
당황하시는데. 그죠, 그죠?
대회사마다.
그죠? 당황하신 거 아니죠?
와코 킥복싱도 무릎이 있는 룰이 있고 무릎이 없는 룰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아직 세미 프로입니다. 세미 프로.
아이, 아이, 너무
그렇기 때문에 와코 킥복싱 제가 알기로는 세미 프로 정도 급에서는 무릎 사용을 많이 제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얘기해봐, 김세기 선수.
말이, 말이 기, 말이 길어져지. 이거 뭐.
당황한 거야, 당황한 거. 와코 쪽으로 내가 시합을 잘 못 봐서.
아, 여기 지금 댓글을 보시면, 댓글을 보시면은 지금 이전 경기에는 다들 관심이 없어요. 고영빈 선수를 계속 찾네요.
이천수 선수 관심을, 아이고, 그래.
고영빈 선수를 왜 이렇게 찾죠?
그러게요.
도대체 얼마나 어마어마한 선수기 때문에.
이천수.
근데 아마추어 복싱 이전 이승 선수지만 아, 다 케이오로 이기고 길거리 싸움에서 전승을 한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아, 스트리트 파이터. 어, 기대.
뒷담화, 뒷담화.
뒷담화, 그래, 그렇지, 뒷담화. 얘 뒤에서 또 싸웠다고, 많이 싸웠다고?
지금 뒷담화는 제가 안 했어요. 지금 저희가
아, 아니, 아,
네, 이 경기
뒷담화는 안 했죠?
아까 니가 나한테 하셨잖아요.
경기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지, 여기.
아, 뒷담, 어, 아, 뒷담화.
배심 백종근 이십칠 대 이십구 레드,
아, 뒷담화 아니고.
아, 레드 김호성 선수.
배심 장지훈 이십칠 대 이십구 레드, 배심
아, 무난하게 레드가 우승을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너.
김승우 이십칠 대 이십구 레드, 심판 판정 삼 대 영으로 레드코너 김호성 선수 승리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 아, 멋진 날래차기, 나래차기, 나래차기로 어, 다운을 하나 뺏은 김호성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네, 이 경기 시상에는 커뮤니티 플랜 김재윤 이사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아, 김도현 선수 엄청 좋았는데, 네,
역시, 역시 태권도 베이스. 멋진 발차기 보여줬어요.
일 라운드는 김호성 선수가 조금 밀린 듯 했으나 김호성 선수가 태권도 킥을 살리면서 아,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어우, 생기기도 잘생겼네.
아, 이 시상에는 커뮤니티 플랜 김재윤 이사님, 저희 엔젤스 히어로즈를 위해서 크게 도와주시고 계신 아, 커뮤니티 플랜 김재윤 이사님입니다.
어우, 잘생겼다. 아유, 아, 아주 좋으신 분이네요. 아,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아유, 너무 잘생겼어, 애들이. 마음에 안 들어.